돈이 좀 있고 자기가 평화스러울 때가 행복할 때고, 돈이 이렇게 없다가 이제 나이만 자꾸 먹으니까 후회가 되는 거고, 돈을 버렸다는 거. 아, 이제 그 돈을 가지고 있었으면 좋은데 갖다 노름해 갖고 다 내버리니까 없어버리니까 지금 후회되는 거지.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문제가 아니고, 이제 애들이 또 문제. 자기가 길렀던 애들, 낳았던 애들이 잘 살면은 행복하고, 걔네들이 지금 좀 잘 못되고 있으면은 불행하고. 아, 이렇게 쩔뚝쩔뚝 몸 불편하니 행복 안 한 것 같아. 그지? 건강을 잃은 다음에는 돈도 필요 없는 거야. 예술이란 거를 조금 내가 좋아한다고. 예술이란 건 뭐냐? 자기가 쉽게 생각해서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는 얘기 아니야. 이게 보고 느끼는 그런 관점에서 뭔가 좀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내 마음대로 뜻이 안 되고, 돈벌이는 한때는 잘했는데 그때는 미처 행복하다는 걸 못 느꼈고, 돈을 버리고 난 다음에 그것이 행복이었었다. 그걸 알게 돼. 젊었을 때니까 그때 그걸 잡았어야 되는데, 분명히 내가 알기에는 배운 사람은 그걸 좀 지켜, 돈을. 그런데 고등학교 중퇴해버려서 2학년 중퇴를 해서 사회를 나왔기 때문에 그거를 지킬지를 못했어. 그때 한 5천만 원이면 무진장 부자였어. 그때도 뭐 하루에 100만 원, 200만 원 막 이런 식으로 벌릴 때니까 그럴 때도 한때는 있었어. 근데 그거를 지키지 못한다는 거 이제 젊었으니까 막 남이 막 그렇게 하니까 아이고 이제 나는 삶만 낫다는 것보다도 아쉬운 것이 없으니까 불효한 것도 없고 그렇게 날뛰다가는 그냥 허공에 빠진 것이. 그러다가 보니까 돈을 이제 다 없이 보니까 살라고 하니까 때는 늦었나 어쩌나. 지금도 희망은 있어. 옛날에 해보는 게 사업이라는 거는 몰라, 박력과 추진력 한다면 한다 그래가지고 딱 부러지게 해야 돼. 망해도 이거는 내가 옳다 하면 그건 반드시 해야 되고, 예, 이것이 가다가 잘못된다 하면 도중에 하차하려면 아예 처음부터 하지 마라. 모든 사람은 돈을 버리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가 봐. 내 나이가 지금 76인데 한번 다시 사업을 한번 해본다. 그렇게 지금 희망을 갖고 있어. 우리나라에서 아트포스타 이게 그림을 가지고 내가 아마 제 1위일 거야. 제일 많이 가지고 있어. 아트포스타라는 거는 이제 종이에다가 인쇄를 한 것을 아트포스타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지금 수입 들어온 것이 한 장에 4만 원 막 5만 원 하는 것도 있어. 종이에다 인쇄한 것도. 근데 직접 그린 것도 13,000원, 10,000원, 종이에 인쇄된 것을 4만 원 갈 수 있는데, 그린 것을 갖다가 인쇄한 거 그냥 막 그 기계에서 떨어지면 딸딸딸 떨어지잖아, 그지? 근데 그거를 막 수입을 해오고 그런 그림들을 내가 지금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어. 그림 그리는 사람들을 수집을 할 거야. 이제 구할 거야, 이렇게 발견할 거야. 그 사람들을 내 사람 만들어서 국내에 그냥 확 한번 펴보고 싶은 그런 사람들을 한 몇백 명 구하면은 나는 성공이야. 내 지금 희망이 그거야. 그림이라는 거는 그리는 사람은 자기 머리에 그 자기 그 취향에 따라서 그리는데 그거를 몰라준다고. 남들이 많이 좋아하고 그걸 환호해야지.
그 히트를 치는 거지. 여러 대중이 좋아하는 것을 한번 찾아보시오. 내가 그런 얘기를 해줬어. 아마 모르겠어. 이제 나도 이제 매스컴도 타고 아마 그럴 찬스가 올라온지 안 올라온지 모르지만은 그림에 대해서는 아마 국내에서 이 지방에 대하지 않느냐. 지금 그 운보 같은 거는 막 몇 억이잖아. 그런 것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은 지금은 이렇게 앉았지만은 돈이 많았을 때가 행복했는데 없어진 다음에 그걸 느끼게 되고 알게 되고. 돈은 뭐 그래도 몇백억 돼야 된다고 안 그러겠어요? 몇십억은 뭐 돈이 아닌 것 같아. 그 잘못 산 세상이 경마를 알게 됐어. 발명을 좋아해 내가. 그런데 이 경마도 발명의 어떤 일종이 되더라고. 경마를 연구를 하니까 그래서 그걸 한 40년 거기다가 바치다 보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되어가지고 경마란 거는 말이 잘 뛰어서 가는 것이 아니고 기수가 잘 타서 가는 것이 아니고 기수 맘대로 못 가는 거야. 말 맘대로 못 가. 움직이는 그 단계를 알게 되면은 대통령도 안 부럽지. 1,000만 원 넘어 1억 이상 나오는데 안 그러겠어? 그것을 보는 발견한 척 하면서 지금 내가 돈을 그렇게 많이 주고서 100억 이상 죽은 사람이야. 그놈의 돈을 다 넣어버리고 뭐 찌끄레기 돈 가지고 저 가게 한다고 조그만하게 하고 앉았으니까 나도 한심하다 이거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망하다가 보니까 돈 있는 사람들은 좀 부럽게 산 것 같고 있을 때는 자기가 행복하다는 걸 못 느껴. 망해봐야 그걸 알게 되고. 서울에서 좀 빌딩이라도 하나 갖고 있고 그런 사람이 됐을 텐데 내한테는 뭐 세일즈맨 이런 애들 합치면 한 500명. 지금은 여기 앉아서 쪼그리고 앉았잖아. 내 아이디어가 옳다 할 때는 그냥 완전 답이 나와버리면 없겠지. 내가 보는 사람이. 지금도 맞아. 어떤 때는 맞는데 그거 100%를 못 찾겠다 이거야. 100%만 찾아버리면 100%만 찾으면 무슨 사업이 필요 있고 뭐가 필요 없겠어. 아무것도 필요 없이 그냥 갖다 돈만 넣으면 1억 2억 막 이렇게 나오니까 몇 달 전부터 지금 경마를 끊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려. 늙었더라도 아직 희망은 있다. 옳다 했을 때 실패란 건 성공의 어머니라고 그랬잖아. 왜 실패를 했는가 그걸 분석하면서 차근차근 하면 큰 대사업가가 될 거야. 나이가 너무나 많이 먹었는데도 나 여기 와서 지금 영감쟁이들한테도 하는 말이 그래. 나 50년만 더 살란다. 어? 억울해서 못 죽겠다. 억울해서 나는 못 죽겠다 지금. 그러니까 50년만 더 살면은 몸이 건강해야 돼. 사람이 말라버리면 사람을 눌러봐 버리더라니까. 비글비글하면 첫째 남들한테 눌리는 그런 기세가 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자기가 힘도 있고 그냥 막 박력 있게 나가고 이렇게 탁탁탁 해야만 자기가 할 수 있는 거지. 텔레비를 보니까 78살, 아니 83살 먹었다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겠다. 자기가 책이 딱 갖고 나 누가 나쁜 놈도 없고 그랬을 때 뭐가 되는 거라니까. 하고 하여튼 전부 다 탤런트들 이렇게 보면 막 몸짱들 많이 때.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러면 뭐 인기도 좀 나갈 것이고 막 자리 같은 사람은 모르지만 나 자유당 시절에 깡패였어. 뭐 주먹깨라서 아, 길 가는 놈도 좀 거만스러우면 불러다가 패불고 막 <laughs> 아주 험난한 길을 많이 살았어. 다 그냥 피가 나버려. 너무 다 싸움을 많이 했는가 전과가 아마 상당히 있어. 갑바가 이렇잖아. 그거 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나는 아들내미들이 세 놈 있는데 남 밑에가 일을 하지 마라 그랬어. 월급쟁이가 편하기는 편한데 이놈 월급 다 먹으려고 월급이란 거는 그 종살이라 이거야 일종의. 남이 주는 돈을 갖고 지가 밥을 먹으면 종살이지 뭐야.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내 지금 동생이 지금 한 몇백억 돼. 내 밑에 바로 밑에 동생. 다른 데 취직하고 다니더라고. 그때는 뭐 돈을 좀 많이 받는다고 떠드는데, 야, 너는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월급 받으면서 남 종살이 갖고 살라고 태어났냐? 네 맘대로 한번 살아보라. 그냥 밥 먹고 사는 건 누가 못하겠어. 월급만 달아도 밥 먹고 사는데. 자기가 사업을 한다고 처음에는 고쳐당했지. 지금 외제차 타고 댕겨. 이런 시시한 차 타고 들어가면 앞에서 <laughs> 걷어버린다고 막 좋은 차 타고 가면 저 안쪽으로 모시고. 그러니까 차도 총고 타고 만난 사람도 좀 굵직한 사람들 만나가지고 뭐가 무섭냐 이거야. 무서운 거 하나도 없어. 몸을 좀 기르고 희망을 갖고 한다 하면 해버려야 돼. 내가 지금 변수로 가려는데 아이고 조금 이따 갈까 파딱 일어나서 가라 이거야. 그래야 종용 맞지. 자꾸 미루고 뭐. 그리고 돈을 잘 줘라 남한테. 요즘 돈 있는 놈들은 남 도와준다는 걸 잘 몰라요. 예를 들어서 돈을 이제 남한테 약속하려면은 나도 저기서 지금 몇 천만 원 받을 거 있으니까 그놈 받아갖고 여기 주려고 그러잖아. 그 약속은 하지 말란 얘기야. 내 수준의 돈이 있을 때 약속을 해라. 이 사업이란 거는 첫째는 너보다 가욕을 하지 말고 차근차근 쌓아나가라. 인덕을. 그러면은 분명히 부자 된다. 이런 걸 먼저 판단할 수 있고, 이것만 잘한다면 그냥 돈 뭐 떼도 버는 거지. 그냥 막 밀어준다고 그러니까 그냥 부자 안 되겠어? 그렇게 하는 거야. 신용은 돈보다 나은 거야. 돈을 있다가 없어질 수도 있는데, 아이고 내일 줘도 돼. <laughs> 그래서 때리 미루면 내일 준다고 하면 또 내일 또 되나? 그 뭐 받아갖고 이 사람이 준다고 그랬으니까 갖고 와야 되는데 안 갖고 오면은 못 주는 거잖아. 돈 있을 때 남한테 약속을 하는 게. 그것이 곧 신용이고 재산이고. 그림 장사도 한때는 좋았어. 돈을 막 뭉텅뭉텅 하루에도 막 몇백만 원, 400만 원, 500만 원 막 벌었어. 되지도 않고 갔다가 또 조금 있는 거 경마장에 갖다 내벌고 이렇게 하니까 사람이 그냥 이런 세월이 되더라고. 남한테 아신 소리 안 하고 나 밥 먹고 사는 정도면은 내가 어떤 길을 찾아서 뚜렷한 길을 찾아서 한번 치고 나가면 된다. 언젠가 회장님 돼서 나 한번 찾아줘.